사월 십구일 작은 유혹의 위험. 이는 저가 다윗을 떠나 압살롬을 쫓지 아니하였으나 아도니야를 쫓았음이더라. 열왕기상 이 장 이십팔 절. 요압은 인생 최대의 시험을 이겨냈습니다. 매력과 야심이 넘치던 압살롬을 쫓지 않고 다윗에게 충성한 것입니다. 그러나 말년에는 다윗을 배신하고 비겁한 아도니야를 따랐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외면하고 돌아섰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라는 유혹을 받을 수 있음을 늘 명심하십시오. 당신은 큰 위기들을 잘 견뎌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제 유혹 같지도 않은 작은 일들을 조심하십시오. 지난날 승리한 그 영역이 다시는 당신을 실족케 하지 못할 것이라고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쉽게 장담합니다. 그런 커다란 위기들을 견딘 내가 이제 와서 다시 세상에 눈을 돌리겠는가? 유혹이 어디에서 올 것인지 예측하려 하지 마십시오. 정말 위험한 유혹은 전혀 생각지 않은 곳에서 옵니다. 심각한 영적 사건을 치른 후에는 사소한 유혹들이 나타나게 마련입니다. 당신을 억압하고 지배할 수 없는 일이지만 분명히 숨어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리 경계하지 않으면 걸려 넘어지고 말 것입니다. 힘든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켜온 당신, 지금은 보이지 않는 물 밑을 주의하십시오. 겁을 먹고 자신의 내면을 지나치게 살필 필요는 없지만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당신의 기억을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하십시오. 방심한 일이 사실은 갑절이나 위험합니다. 바로 거기에서 예상 못한 유혹이 우리를 쓰러뜨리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인물들은 약점에서 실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강하다고 생각한 점에서 공격받고 넘어졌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안전책은 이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